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 게임의 꼬마가 돌아왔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팔시름왕 키우기라는 게임입니다. 좀 유튜브 안 올린 지 좀 얼마 돼가지고 이거 한번 해보도록 불편, 불편. 왜 이렇게 느려 이거. 이래서 팔씨름왕이 될 수 있겠어? 이거 진짜 업글 가야 돼. 진짜 힘. 근데 잠깐만, 근데 힘을 하면은 체력이 좀 너무 줄여서 한번 팔씨름 대결 한번 해봅시다. 약골, 약골. 약골한테도 진다, 야. <laughs> 포기, 포기, 포기. 못해, 못해, 못해. 이걸 어떡해. 진짜 약하다. 잠깐만, 이거 아이템 뽑기가 있을 거예요, 이게. 뽑기. 아니면, 근데 이게 특성을 몰라요. 막 달리기왕 키우기.
그다음에
비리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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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리비리. 야, 그렇지. 헤헤. 넌 내 손바닥 안에 있다. 왜? 이제 이 씨앗을 또 해, 왜? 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야, 체력, 야, 체력. 야, 잠깐만, 포기해야 돼, 이건. 체력 채워야 돼, 이거는 진짜. 아, 체력 채워야 됩니다, 이건. 업글, 체력, 체력, 회복력. 회복력 채워야겠네, 이거. 좀 많이 운동을 하렴. 운동을 빨리 해야 얘 좋아지니까. 응? 운동 빨리 해. 응? 짜증나게 하지 말고. 응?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충분히 해, 이거는. 오케이. 이건 충분히 합니다, 이거는. 7, 8, 9, 10. 엄청 쉬워, 이거. 보상받기 뭔데. 다른 거 안 돼? 오케이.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네, 아령들 도전 실패. 더 연습하세요. 힘이랑 체력이 중요하네, 이거는. 그럼 얘로 한번 해봅시다. 얘가 더 좋다야. 업적. 아, 못 뽑네. 일단 얘로 하고요. 오케이. 이제 업글 힘.
일단 회복력. 이렇게 좀 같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체력 이거 회복력 한 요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와, 2590이네. 2590. 약골 이거 충분히 이겨, 이거 약골. 아까 약골한테도 졌어요. 바로 이기죠? 야래 야래, 넌 내 손바닥 안에 있다. 자, 레벨 5 됐거든요. 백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 백수가 추리닝 입고 있거든요. 아까도 한 1분 전에 운동 벤치프레스 3대 500 찍은 그 백수인데 이걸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 오! 백수 센데? 바로 이겼습니다. <coughs> 제시합. 바로 이겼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 후덕남. 근육이 좀 많은데, 잠깐만, 살도 많은데 근육도 많거든요? 함부로 깝치면 강냉이가 날라가요, 저건. 오케이, 이제 뽑기를 하는데, 이게 헤어 뽑기. E, E, L, I, L, I, L, I. 합성이 지금 이게 안 되거든요. B랑 A 좀 가야 되는데, 이게 왜, 이야, 다이아가 이게 중요하네요. 다이아의 중요성을 한 번 더 깨달았습니다. 근데 이게 점막다님, 확률. 이게 점막다님 한번 해볼까요? 근데 좀 비싼데, 그 달리기왕 키우기 할 때 그 스프린트 확률처럼 그게 좀 있나 봅니다. 일단 힘. Only 힘. 힘이죠, 이거 힘. 오케이. 아, 이런 거네. 이게 좀만 업그레이드 하면은 저 황금활용 되거든요. 황금활용. 황금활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 도전 한번 해봅시다. 이 15. 이 쉽습니다, 이거. 5, 6, 7, 8, 9, 10. 바로 여기죠. 오케이. 7. 아, 7렙 되네요. 7렙 되네요. 안 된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오케이. 이렇게 이제 깼거든요. 다음 뭐니? 아, 예. 다음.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포기. 에이. 안 돼, 이거 진짜. 좀 이따 해야 돼요. 강해져서 놀아야 돼요, 이건. 얘 한번 해봅시다. 그치, 요 정도는 돼야지. 업글. 힘이에요, 이거는 힘. 후웅남 한번 해봅시다. 바로 이겨? 진짜?
바로 이기죠? 얘 엄청 세네, 나. 이거 그냥 얘로 계속해도 막 그냥 얘로 해도 될 것 같아요. 막 헤어, 의상 막 그런 거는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나중에 가면 모르죠. 근데 이거 팔왕 고등학교 짱. 이 보세요. 딱 이게 대학생인가 고등학교인가 딱 안 되네. 이 얼굴상에다 딱 완전 미남에다 이거 있는데 눈빛에 살기가 <laughs> 얘 가득하네요. 눈빛에 살기가. 얘 잘못 건드렸다가 깝치면 얘가 나한테 잘못 걸렸네. 아니 근데 잠깐만, 팔뚝 차이가 좀 너무 많이 다른데? 팔뚝 차이가 좀 다르다 이건. 오케이. 뭐니 이거 식당 이모. 식당 이모 엄청 셀 것 같아요. 이 사람 엄청 셀 것 같아요. 왠지 딱 관상에서 딱 느껴지는 그 외모가 센 것 같아요. 얘 센데? 오, 포기. 못해, 이거는 못해, 못해. 강해져서 돌아와야 돼요. 이런 말 있잖아요. 강해져서 돌아와라. 진짜 강해져서 돌아와야 돼요, 이거는. 업글, 체력 회복, 체력 회복력 좀 업그레이드 할게요. 일단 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3회, 4회, 5회, 6회, 7회, 8회, 9회, 10회. 오케이. 아령이 이제 뭐야 이거 10kg. 야, 10kg도 드네요 이제. 체력이 소비가 안 되는데 이건? 이게 이제 머리 헤어스타일 나와야 되는데 이거 안 나와요? 이게 헤어스타일이 왜 헤어스타일이 안 나오지? 신기하네. 자, 다른 거 아령 이거 뭐야? 15. 얘도 쉬운데? 겁나 쉬운데? <coughs> 강해져서 돌아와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5회, 6회, 7회, 8회, 9회, 10회. 예, 잘하긴 하네요. 자, 업글. 얘 뭐야? 25kg 늘어? 얘 25kg 늘네? 오. 얘 좀 만만하지 않거든요. 한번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체력 순식간에 없어지네요. 이거 체력이 이거 체력 좀 너무 순식간에 없어진다 이건. 오케이. 체력이 좀 순식간에 없어지네요. 이건 뭐야? 이야, 이거 들기. 야, 체력이 왜 이렇게 없어지냐? 잠깐만, 이게 이제 1km 가서 이 정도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30배 할 수 있을지도? 아, 전목도님 저거 나와야지. 전목도님 나와야죠. 왜 안 나와, 전목도님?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깼다, 깼다, 깼다. 이래야지, 이래야지. 보석 30개? 야, 보석 30개는 못 참지. 이때 이렇게 했고요. 이제 뽑기를 가야 돼요. 뭐니? B. 오, B? B가 내리네. E가 내리네. E가 내리네. A가 내렸다. 나이스. 뽑기가 아니라 아이템에서 A 있거든요. 장착. 잠깐만, 요거 체력이 6만이나 됐어요. 이거 잠깐만, 아까 그 사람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사람은 맞는데 사람이 아닌 것 같은 그 사람? 오케이. 얘도 체력도 좀 많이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아, 잘 쏴지? 예, 이제 또 아주 힘들어하네요. 얘 말고 다른 하는 거야지. 얘 갈게요. 체력 안 없어진다. <coughs> 오케이, 많이 근육 좀 키워야죠. 얘 좀 너무 집이 후졌는데 이거는? 그냥 이사 가 그냥. 막 이거 아까 그 사람 이 사람 이겨 이거. 바로 이기네. <laughs> 후리 포르투갈. 띠띠띠. 나 이거 영감님. 이 사람도 셀 것 같은데? 바로 발리는데? 뭐지? 뭐였지? 뭐였지? 뭐지? 뭐였지? 예, 다음 뭐니? 퉁퉁이. 나는야, 나는야, 퉁퉁이 얼마 남았니? 이거 3명 남았네요, 3명? 이거 퉁퉁이 좀 셀 것 만만치 않네요. 하지만 퉁퉁이 약하다는. 퉁퉁이 약하네. 자, 뭐니다. 도박꾼. 도박꾼. 도박꾼 왠지 만만하지 않을 것 같은 게, 저 이걸 이기면은 돈 456억을 줄게. 그래서 이 사람 나한테 코가 잠깐만. 뭔 거짓말을 했네. 얘 코가 딱 하네. 아, 얘 피노키오네. 피노키오. 아, 피노키오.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피노키오가 도박꾼이 됐나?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거든요.
회복력 지금 아직도 회복이 안 됐어요. 이거 언제 회복돼? 이거 내일 돼야 회복이 다 돼. 이거 회복이 이거 너무 안 되는데? 이거 그냥 나가도 될 것 같아. 그냥 나가 그냥. 근데 옷이 좀 쪽팔린데 이거는? 옷이 런닝구에다 이렇게 입고 가는 사람이 어딨어. 오케이. 자, 이제 아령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거 70kg. 야, 요거 들면은 그냥 거의 다 된 거 아니야? 이거는 그냥 2, 3, 4, 5, 6, 7, 8, 9, 10. 끝. 바로 이겨버리죠. 이렇게 아령 100kg. 얘도 다 되냐? 체력이 좀 많이 깎여요. 이거 체력 5회, 6회, 7회, 8회, 9회, 10회 다 됐습니다. 이거 아령이 다음 뭐냐? 오! 150kg를 어떻게 들어? 야, 체력 확 깎인다. 체력 확 깎인다. 업글. 뭐 256만 있거든요. 체력 회복력에 다 투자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거의 다 될 법한데 안 된다고? 17회 일단 됐고, 뽑기인데 의상 뽑기. 좀 의상이 뭐가 되니? 의상 뭐가 돼? 모두 경험치 회복력도 중요합니다. 뽑기. 의상도 뽑아야 되겠네요, 이거. 이가 내리네. D가 내렸다. 이렇게 아이템 D 장착. 야, 요 정도밖에 안 된다, 야. 80제벽 도박꾼 한번. 가뿐히 이겨. 야, 돈독이 제대로 올랐네, 도박. 야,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체력 없다, 포기. 아니, 이거는 디스크가 체력이 너무 컸어, 이거는. 체력 왜 이렇게 안 차, 이거. 야, 체력이 왜 이렇게 안 차, 이거. 뭐 60만 됐거든요, 이거? 이게 맞는 건가? 오, 체력 이거 아령이 너무 훅 빠지는데, 이거 체력 이거. 아, 체력아 빨리 좀 차라, 응? 이 출석을 하면은 좀 잠시 기다려주세요. 10회차 빨리 가야겠는데, 이건? 자, 플레이 시간 뽑기 횟수, 유물 강화 횟수, 레벨. 이건 뭐야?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체력. 이거 체력 없어도 돈독이 제대로 오르려면 이거 해야 돼요. 타임 없어진다, 빨리 해. 70만도 나쁘진 않아요. 이거 업글.
이거 회복력이 왜 이렇게 없냐, 이거는? 이게 뭐야? 젖먹던 힘 확률 100% 시 잠금 해제는 뭐요? 예, 젖먹 못 차요, 이거는. 이게 영감이 식당이 뭐 이거 약골 바로 이기는 해봐? <laughs> 자, 터치 한번 해볼게요. 바로 이기죠? 예. 야, 많이 강해졌네요, 이거. 야, 내 돈을 요 정도 받으려고 나 지금 60초를 날렸어, 내가? 응? 내가 체력 좀 차기 시작했거든요. 요 정도면은 도박, 오, 이거 체력이 좀 너무 많이, 아, 이거 회복력도 좀 많이 중요하네요. 이거 젖먹던 힘확률. 좀 업그레이드 합시다. 야, 이게 젖먹던 힘 확률 하려면 좀 체력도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이게 체력이 요 정도면은 안, 거의 그냥 거의 안 된다는 거 아니야, 이게? 요 정도면? 안 돼, 요 정도면. 야, 빨리 좀 대라, 도박꾼이랑 겨루게. 이거 아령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 그러면 아령을 하려면 체력 많이 빠질 텐데. 오, 많이 빠져요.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이거 할 때마다 체력을 이거 19렙 되겠는데? 뽑기 하나 합시다, 의상. 그럼 뽑기 하나 합시다. 19레벨 뽑기. 자, 2 2가 2 2 2. <laughs> 아니, A 정도는 나와야 좋은 것 같긴 한데. 아, 진짜 이거 어디까지 있냐. 유유는 뭐야, 진짜. 팔씨름 대결. 도박꾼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도박꾼. 돈독이 제대로를 도박꾼 따위는 바로 이겨버리죠. 어딜 감히 돈독이 제대로 올랐네, 우리 도박꾼. 그렇지. 도박꾼 아주 돈독이 제대로 올랐어. 다음 뭐냐, 문신남. 그냥 문신남이 아니라 그냥 칠성파 두목 아니에요, 이거는? 뭐지? 자. 어우, 좀, 아우, 좀 내려가, 좀 내려가, 좀 내려가, 좀 내려가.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진다, 진다. 이거 체력 없어. 야, 쟤. 야, 문신남 뭐야, 저거. 저거 사람이 아니야, 저거는. 야. 아, 이거, 인간 좀 이겨서 외계인 막 그런 사람들도 이겨버리고 싶은데, 지금 업데이트가 좀 안 됐네요. 아, 이거 젖먹던 힘은 이게 뭐야?
자, 젖먹던 힘 이렇게 됐고요. 확률이 100%가 언제 돼 이게? 어? 이걸 이거 한번 도전해볼게요. 이거 2회, 3회, 4회, 5회, 6회, 7회, 8회, 9회, 10회. 바로 됐죠? 바로 됐는데 저뭐. 다음 뭐야? 아령 뭔지 좀 뭐. 200kg는 못 들어요 이거. 야, 체력, 야, 체력. 막 이거를 내가 어디서 오더냐? 얘가 못한지 이거는 못해 이거나. 10 뽑기 의상 2 2 2 2 2 2. 오, 합성? 합성을 하면 뭐해. 4배. 아, 이게 좀 팔씨름 대결 얘 문신남 얘 완전 길거리 조폭이거든요. 자, 일단 이렇게 되겠습니다. 일단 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죠. 업데이트 될 때까지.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